자, 수능 특강 레벨 1의 2번 문제를 한번 다시 한번 조곤조곤 읽어볼게. 우선은 부채꼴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삼각형을 대충 이렇게 부채 모양처럼 그려주세요. 이렇게. 이게 부채꼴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호의 길이가 8파이라고 한다는 것은 여기다가 8파이를 이렇게 딱 적으시면 되겠지. 중심각의 크기가 5분의 4파이는 원래 둔각이야. 근데 대충 다 이렇게 그려. 그럼 여기다가 5분의 4파이라고 이렇게 적어주죠. 그럼 넓이를 구하려면 우선은 반지름이라는 것도 우선 찾아내긴 해야 돼요. 알아야 될 단서가 반지름, 호의 길이, 중심각 이렇게 세 가지의 단서들을 우리가 알고서 문제를 접근할 수 있거든. 그러면 우선적으로선 이거네. 자, 넓이 공식, 부채꼴에 대한 넓이 공식이야. 자, S라고 한다는 것은 2분의 1에 대한 R 제곱에 대한 세타야. 암기해줘야 돼. 이거는 반지름의 제곱에 대한 중심각, 또는 이 녀석의 값은 2분의 1에 대한 RL이라고도 써요. 똑같은 넓이 공식이야. 자, 두 번째야. 호의 길이야. 자, 호의 길이라고 한다는 L은 얘는 반지름을 세타만큼을 돌려버리면 돼. 컴파스라고 생각하고 반지름을 세타만큼 돌리면 8파이가 나와요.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. 다시 할게. 이거 어떻게 암기하나? 반지름을 세타만큼 돌려버리면 호의 길이가 나온다. 이렇게 두 가지를 암기하면 돼. 그러면 이거로부터 첫 번째 8파이는 R 곱하기 5분의 4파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. 그럼 지울까? 여기 있는 거 4파이 요거 없어지면 요거 2가 되니까 R이라고 한다는 반지름은 10이라는 것을 찾아내 주시면 되겠고, 두 번째 넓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 2분의 1 곱하기 10 곱하기 8파이에다 넣어주시게 되면 되겠지. 답은 40에 대한 파이다. 이렇게 표현하면 두 번째 거 문제가 풀려. 알겠지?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번째 거 문제는 얘랑 얘를 필수적으로 암기해주면 되겠어. 오케이?